쿵당당. <laughs>
이거 어떻게 접어?
그거 그냥 접기 힘들 거야. 그냥 일단 더 내가 할게.
다들 도시로 나가시고 하니까 그게 좀 보기 안쓰러우셨나 봐요.
아,
그래서 죽어가는 섬을 좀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하시다가 가고 싶은 섬이라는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셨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선정이 돼서 각 섬마다 테마가 있잖아요.
음, 네, 음,
퍼플섬도 있고 뭐 수국 축제 하는 데도 있고. 근데 여기는 아무리 찾아도 뭐가 없는 거예요. 너무 작다 보니까.
음,
그래가지고 찾다 찾다가 이제 찾은 게 혹시 교회 다니세요?
네,
교회 이제 이쪽이 다 성결 교단인데 옛날에 6.25 때 문준경 전도사님이라고 순교하신 분이 계셔요.
아, 아,
그분이 여기까지 이제 고무신 신고 이렇게 옛날에는 길이 다 뻘길에 그 징검다리 놓고 다녔어가지고 일주일에 고무신을 한 7켤레 8켤레씩 갈아 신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그분 기록이 있어서 그러면은 여기를 그분을 기리는 겸 해가지고 순례길로 만들자. 그래서 순례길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이제 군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나라가 종교에 편협한 시선을 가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작가님들한테 맡기고 그냥 작가님들 생각대로 이걸 풀어달라고 해서 종교 색은 없이.
음,
그래서 그게 10번이었구나.
음,
그래서 맨 끝에 우리 거기가 그 가룟 유다가 12번에 있던 게,
음, 딱 그 순서.
아, 여기서부터
음,
따라가면은 쭉 있는 거.
<laughs> 쳐져?
안 쳐져.
안 쳐져? 머리로 박아봐.
안 돼. 생각하는 집.
생각하는지, 이 고양이 생각하고 있나?
그런가 봐.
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? 야고보의 집 3번.
그리움의 집.
여기 문 좀 느낌 있네. 이리 와봐.
이리 와봐.
응, 거울이야. 거울이야.
힘 빼고,
힘 주고.
힘 주고.
<laughs> 힘 빼면 큰일 나. 왕의 집.
음, <laughs> 느낌 있어.
무릎 꿇고 기도하나 봐.
아, 응, 팔꿈치 대고.
이렇게?
그렇지, 이거지.
이거는 이렇게?
응, 그렇게.
없습니다. 없습니다.
덥습니다.
불평하지 마라. 이제 슬슬 물이 들어오네.
공사 중.
바돌로매. 오.
아까 지나가다 저 구조물 봤는데 저것도 이 코스였구나.
이것도 집이 토마.
도마.
도마 아니야, 도마?
도마?
도마가 토마스잖아.
그래. 여긴 쪼그리 왔는데요? 초에다 그림을 새겼네. <gasps> 쬐까네.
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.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.
어우, 세상에. 강렬해. <laughs> 오, 금계단을 올라가고 계시군요. <laughs> 위풍당당. <laughs> 시원해.
바닷바람이
오늘도 금색이네. 오, 시원하다. 오.
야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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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. 안에는 좋다.
겨울에는 완전 장난 아니겠는데?
어.
그래가지고 혹시 배가 안 뜰까봐. 요즘 비 오면 또 쏟아지성으로 좀 막 팍팍 내리니까.
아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오늘 먼저 가보자 했는데.
근데 비 올 때 오셨으면 그건 그거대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여기는 아까 포기했던 작은 야고보의 집.
뭐냐? 작은 야고보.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? 맞나?
그런 거야?
작은 야고보가.
그런 거 같아. 그건 뭐지?
방패?
<laughs> 작은 야고보의 집. 짜잔.
짜잔. 여기는 방이다.
방이야? 그러게.
너무 더워.
더워? 그러네. 덥네.
왜 유다마까지 다른?
500m.
그래서 마지막은 사랑의 집.
<laughs> 사랑의 집. 들어가 볼까? 와, 여기 멋있네.
앉아볼래? 뒷모습 찍어줄까?
응. 빨리 걷는 척 하지 마. 금방 지칠 거면서.
자전거 놓고 가네.
<laughs> 모래 때문에. 가야지. 12번. 아이고. 으악! 와, 여기 이쁘다. 지혜의 집이래. 방랑자에서 순례자로. 쉬랑께. <laughs> 쉬랑께. 평평.
노을이 아주. 이게 아까 그 다리야? 천상아트 위에 먹구름이라니.
와, 딱.
경계.
어,
<gasps> 뭐 이걸로 봐도 잘 보여.
어.
대박이다. 어떻게 갑자기 이러냐?